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은 총 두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 수익은 오만 백육십구 원입니다. 아, 오늘 매수 매도한 거 보기 전에 제가 시장 정리 한번 해봤는데, 어, 한번 제가 볼게요. 오늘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관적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오늘도 여전히 정치 테마 주주뿐이 안 보였어요. 요즘 이슈가 탄핵도 이슈가 있어서 모든 종목이 정치 테마 주뿐이 안 보이더라고요. 오늘 보시면 코스피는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가고 코스닥은 하루 종일 빠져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내려갔거든요. 정말 시장이 안 좋았죠. 그래서 오늘 볼 거는 정치 테마뿐이 없었다. 그래서 보시면 이재명 관련 테마가 제일 셌습니다. 여기 보시면 토탈소프트, 코이즈, 수산 아이엔티, 이스타코, 일성건설, 디젠스, 오리엔트바이오, 형지아이엔씨, 동시건설, 오리엔트정공, 카스, 현지엘리트, 씨에스 상한가를 여전히 종목 같고요. 그리고 오늘 저는 코나아이에서 제가 하루 종일 놀았고요. 그 다음 안철수 테마죠. 써니전자가 대장이고 안랩이 따라가는 건데, 써니전자가 이제 상한가를 갔지만 몇 번 풀리고 결국엔 상한가를 갔고, 안랩은 오늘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빼고는 제일 많았거든요. 삼천억 넘게 터져서. 그래서 오전에 한번 올라갔다가 계속 횡보하고 조금씩 빠지다 오후에 같이 훅 올라갔고요. 그리고 홍준표 테마 경남스틸이 상한가 가고 삼 위 상한가 가고, 그 다음 방송 채널이죠. 오전에 아이엠비씨가 바로 상한가를 가고 그 따라서 와이티엔이 상한가를 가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딱 테마 말고 볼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한 거 매매 보시면 오늘 코나아이 했거든요. 이거 보시면 어차피 일봉상 신고가라서 그냥 분위기 따라 간 거였고요. 한 이거 며칠 전부터 째려본 거라서 오늘 요렇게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시작했는데 이걸 강하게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따라 들어갔는데 보시면 체결이 이십오 주 오십만 원 딱 절반만 체결이 돼서 일단은 이 퍼센트 정도 먹었거든요. 이 퍼센트 정도의 그냥 절반을 절반 부위 체결 안 돼서 던졌고 브이아이 바로 갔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한 번 더 쏘길래 이제 한 번 더 이제 따라 들어가서 이번엔 오십 주 다 체결되고 여기서도 이제 이 퍼센트 딱 먹어서 여기서 이 퍼센트, 이 퍼센트를 먹었지만 여기는 오십만 원만 체결됐고 여기는 백만 원만 체결돼서 이 퍼센트씩 먹었는데 얼마 안 됐고요. 그리고 쭉 지켜보면서 이제 오후에 이제 안 빠지고 다시 차트를 요래 돌리는 느낌이 들어서 들어갔다가 아, 이 생각보다 많이 높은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그냥 줄 때 먹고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도 약간 차트를 돌리는 느낌에 들어갔다가 조금 더 빠지길래 샀다가 조심스럽게 이제 분할 매도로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의 한 종목으로 끝냈고요. 그 다음에 폴라리스AI 같은 경우는 이거 보시면 어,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거의 이십이 퍼센트를 다이렉트로 올렸거든요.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그래서 이게 보시면 저점을 이렇게 깨지 않고 올려주길래 한 번 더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샀는데, 사자말자 이제 여기서 좀 무서운 자리다 보니까 여기 이 저점을 깨지면 손절할 각오로 들어갔는데 바로 한 일 퍼센트 좀 넘는 수익을 줬습니다. 근데 약간 조금 더 갈 거란 생각에 지켜보다가 바로 빠지더라고요. 바로 빠지고 다시 올려주길래 아, 이거 좀 위험하다. 여기서 바로 갈 줄 알았는데 못 가네서 바로 던졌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세가 무너지면서 이런 식으로 무너지면서 이제 이 왼쪽 어깨가 아닌 오른쪽 어깨로 바뀌면서 오늘 하루 종일 하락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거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요즘 뭐 살 게 없어서 매매할 곳 없고 해서 어, 매매 차트 보여줄 게 몇 개 없네요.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보내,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